안녕하세요 여러분, 양세돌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로 새로운 총이 나왔죠? 이름은 만년서리고요. 저는 이 총을 사용해서 네메시스를 찍어볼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아크네메시스까지 찍은 상황에서 그냥 하면 재미없겠죠? 이 챌린지를 더 어렵게 해줄 조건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단 4시간 만에 네메시스를 찍을 것이라는 거죠. 근데 그러려면 거의 지지 않아야 되거든요. 과연 등장하는 고수들을 이 만년서리 하나로 모두 이길 수 있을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시작하기 전에 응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자, 먼저 이 만년서리라는 총은 새로운 총답게 성능이 좋습니다. 일단 총알은 30발이나 되고요. 데미지는 13인데 두 번 점사합니다. 따닥. 그리고 한 대라도 맞으면 잠시 동안 느려집니다. 게다가 우클릭으로 얼음광선까지 쏠 수 있어요. 설명을 들어보면 뭐 이거 완전 사기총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맞습니다. 네? 일단 이 무과금 돌격소총은 거의 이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탄창이 30발이나 돼서 상대방은 장전하고 있는데 저는 계속 쏘고 있어요. 심지어 슬로우까지 걸려서 도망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분명 패치가 이루어질 텐데 아마 총알 개수가 너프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이거 진짜 사기냐? 용돈 다 털어서 사야 되냐? 이윤이가 써도 네메시스 가는 총이냐? 그건 아닙니다. 사실 이 만년서리의 우클릭으로 나가는 얼음광선은 실전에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사용시 총알이 전부 날아가기 때문에 빗맞을 경우 치명상을 입기 때문이죠. 게다가 찐 얼음광선과는 다르게 이 만년서리의 얼음광선은 방패와 카타나에 막힙니다. 따라서 저는 실전에서는 우클릭은 거의 사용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만년서리라는 총은 애초에 근거리용입니다. 일반적인 총들은 사정거리가 멀어질수록 데미지가 감소하죠. 대부분 최대 사정거리가 200 스터드 정도입니다. 하지만 만년서리는 최대 사정거리가 125 스터드로 다른 총들의 거의 절반밖에 안 되는 셈이죠. 그러니까 125 스터드만 넘어가게 되면 데미지가 3으로 줄어듭니다. 3이면 뭐 간지러운 수준이죠. 그리고 이 총은 조준 기능이 없어요. 조준하면 얼음광선 나갑니다. 따라서 넓은 맵에서는 좋지 않은 총입니다. 그러면 넓은 맵 밴하면 되지 않냐? 좁은 맵에서 싸우자 하실 수 있는데요. 근거리에서도 paintball한테 안됩니다. 만년서리로 헤드샷만 맞춘다고 가정할 때 상대를 죽이는 시간은 1초 20. 반면 paintball은 헤드샷이 없죠. 아무데나 맞춰도 18.5입니다. paintball로 아무데나 맞춰서 상대를 죽이는 시간은 1초 20. 똑같네요. 하지만 실전에서는 서로 마구 움직이며 싸우기 때문에 전부 헤드샷을 맞추는 건 무리겠죠. 그러니까 상대가 나와 비슷한 실력이라고 가정했을 때 paintball을 이기는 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안 좋은 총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30발이라는 많은 총알, 준수한 데미지, 슬로우 이 셋만으로도 아주 좋은 총이라고 할 수 있죠. 아직 사기라고 하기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만년서리로 빠르게 네메시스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얼랭크 플레이어네요. 이때는 패치 다음 날이라 아직 배치를 안 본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형!
안녕하세요.
진짜? 에요?
자, 지금 만년서리가 실전에선 첫 판입니다. 아, 모르고 얼광 썼다. 근데 이기네. 멀리서 때려야 돼, 너는. 와, 또 썼어. 아, 나 바본가. 아니, 이게 지금 첫 판이라 어색해요.
오이.
엄청 못했는데. 아니, 또 실수했어요. 아니, 이게 타이밍에 맞춰서 우클릭을 한 번에 성공해야 되는데 타이밍이 달라지면 얼음광선이 나갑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는 맞추기 힘들죠? 근데 저 친구가 자꾸 가까이 와주네요. 원거리에선 약한 무기인데 으차! 근접에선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만약에 우클릭이 얼광이 아니라 조준이었으면 진짜 사기였을 것 같습니다. 얼음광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엔 C4 점프 실수 없이 살짝 익숙해졌죠, 이제? 어디가? 뭐하니? 꼈어. 톱. 아, 만년서리 좋은 것 같긴 한데 이건 실력차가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아직 사기인지 확신할 수가 없죠. 13점? 저 친구 플래티넘인가 보네요. 다이아다. 이 친구한테도 만년서리가 통해야지 진짜 좋은 거겠죠? 아니, 컨텐츠 하고 있는데 만년서리 밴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된 김에 제일 사기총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방패가 없다면 스나는 사기입니다. 스나이퍼가 아닌 총이 스나이퍼를 이기는 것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스나이퍼는 머리만 한 대 쏘면 끝나잖아요? 이렇게. 어? 아, 잠깐만. 아, 핑계가 아니라 제 손이 안 풀렸어요. 온다. 잘 보세요. 바로 이렇게 집중할게요. 카타나를 드셨네요. 어? 어? 으차. 아, 카타나 무서워. 카타나 빠졌죠? 그러면 더 이상 겁날 게 없죠.
안 오시나? 멀리서 싸우면 내가 유리한데? 맞다. 그러니까 왜 만년서리를 밴하셨어요? 자, 빠르게 매치 포인트. 딴 무기 들까? 활 들까? 해볼? 아니야, 그냥 어차피 한 라운드 남았으니 그냥 할게요. 어? 스나로 드셨어? 아무리 노순이가 스나가 사기가 아니라고 해도 아직까지는 스나가 제일 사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돌은 점차 만년서리에 적응하며 무패행진을 이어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켠은 이상하게 비어 있었다. 아직 단 한 번도 진짜 초고수와 맞붙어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 총이 과연 그들에게도 통할지 세돌은 아직 확신이 없었다. 그렇게 그는 단 한 판도 지지 않은 채로 오닉스 티어에 도달하고 말았다.
오! 아크네메시스다. 이 친구한테도 통해야지. 진짜 좋은 총이겠죠? 어? 춤을 춰. 오닉스 만나니까 즐겁지? 내가 오닉스로 보여. 아, 페인트볼이다. 와, 진짜 너무 세다. 근데 내가 왜 이겼지? 지금 보시면 제가 잘 쏜 것도 아닌데 제가 이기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잘하는 친구는 아닌 것 같죠? 아, 이러면 또 만년서리가 진짜 좋은 건지 모르는데. 어? 얼음광선? 어? 얘 실수했다. 원래 페인트볼은 방패가 약점이거든요? 근데 제가 방패를 들지도 않는데 제가 이기죠? 일로와. 뭐 방금 너 까딱하면 죽을 뻔했죠? 어, 방패 들었다.
엑소건 80. 아, 진짜. 와, 80 갖고 시작했는데도 내가 질 뻔했네. 자, 매치 포인트. 그냥 빨리 가서 끝낼게요. 아, 이거 너무 무시했죠? 그래도 쟤 아크네메시스인데. 또 쓸라 그러지, 얼음광선. 이제 안 통해. 아니. 또 실수했죠? 일로와. 어디 갔어? 뭐야? 떨어졌어? 나 펀 이러네. 야, 내가 더 재미없어. 너 아크네메시스 얼음광선으로 갔지? <gasps> 27점이나 줘? 점수 고맙고. 또 아크네메시스. 제가 이분 전 시즌에 대시보드에서 아크네메시스였던 걸 봤거든요? 아까 그 아크네메시스보다 훨씬 강해 보이죠? 이분한테도 통해야지. 좋은 총 인정하겠습니다. 점사다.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장거리에서는 점사보다 불리하기 때문에 살짝 붙어줘야 됩니다. 방패 드셨으니 엑소건 들어줄게요. 저분도 만년설이 들고 왔다. 근데 제가 중간을 먼저 먹어서 훨씬 유리하죠. 휴. 아, 호른 분다. 호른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끝났죠? 호른 없으면 제가 이기죠. 원래 상대가 호른 불었을 땐 싸워주면 안 됩니다. 아, 너무 못 때렸다. 아, 원래 싸워주면 안 되는데. 아, 아깝다. 원래 호른 불고 저렇게 뛰어오면은 제가 완전 불리해야 되거든요. 근데 느려져서 맞출만 하죠? 아, 폭탄 던지면 이기는 건데. 만만치 않구만. 홀은 불었죠. 그럼 좀 쉬어주고. 홀은 빠지면 지금. 와, 겨우 이겼다. 오케이, 인정. 만년설이? 너 좋아. 자, 지금 제 점수는 3579점이고요. 네메시스까지 단 21점 남았습니다. 다음 상대가 네메시스 이상의 상대라면 저는 승급하고 아니면 한 판 더 해야 됩니다. 네메시스 나와라, 얍! 얼랭이다. 이 사람의 전 시즌 티어가 네메시스 이상이면 저는 네메시스로 승급합니다. 아, 물론 이긴다는 가정 하에 말이죠. 과연 이 사람의 전 시즌 티어는 어디일까요? 이 친구가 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저는 진짜 애매했거든요. 오! 무빙이 완전 초보는 아니죠. 근데 방금은 제가 방패를 안 들어서 점사니까 살짝 붙어줍시다. 뭐야? 도끼? 상남자시네. 일단 하는 거 봐서는 완전 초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완전 고수도 아니고 애매하죠? 뭔가 느낌은 다이아 이상인 것 같죠? 어? 화염방사기요? 그런 걸로는 이 만년서리를 이길 수 없을 텐데. 나오세요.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아, 진짜 나오시라고요. 오케이, 내가 갈게. 어, 뭐야? 그래도 안 되죠? 페인트볼 아니면 이기기 힘들지.
망했는데? Paintball? 드디어 깨달았구나. 아니! 비상. 수류탄 왜 이렇게 잘 던져? 아! 잠깐만. 너 초보가 아니었어? 수류탄 쏜다. 이번엔 피했죠? 이게 안 맞아? 어? 아, 침착했죠? 자, 매치포인트. 수류탄만 안 맞으면 이기네. 저 사람 수류탄 실수했죠? 과연. 에? 22점? 아? 전 시즌 네메시스였어? 자, 저는 이렇게 최대한 만년서리만을 사용하여 네메시스를 찍어보았습니다. 핵을 제외하고 딱 한 판 졌는데요. 만년서리를 오늘 처음 써봤는데 이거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나이스! 나이스!